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졸업식도 이제는 정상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3년 만인데요. 기다려왔던 순간이지만 한편으로는 아쉬움도 큽니다. 윤경보 기자의 보도입니다.
6학년 졸업생들이 강당으로 들어서자 교사들과 학부모들의 박수가 쏟아집니다. 3년 만에 열린 대면 졸업식. 마주보며 축하하고 축하를 받는 게 이렇게 반가운 일이 될지 몰랐습니다. 마스크를 쓴 채 수업하고 운동이나 발표회, 그리고 수학여행은 엄두조차 못 냈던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갑니다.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고 무사히 졸업을 하게 된 자녀들이 그래서 더 대견합니다.
잘 버텨준 우리 6학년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멋지고 예쁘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음은 아픈데요. 중학교 생활은 더 잘할 거라 믿고 있고요. 지금까지 힘들었던 거는 다 잊어버리고.
이런 졸업식에 참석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오랜만이고 좀 대견스럽고요. 또 많이 고생했는 것 같고요. 코로나 시국 이제 아이들 잘 극복해서 이제 새롭게 이제 중학교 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의 얼굴을 가까이 하지 못했던 교사들은 기특하면서도 석별의 정이 못내 아쉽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다들 답답했음에도 불구하고 방역 수칙을 잘 지켜줘가지고 저는 크게 어려움 없이 잘 진행한 것 같고요. 아이들도 잘 따라와줘서 고맙습니다.
코로나19의 긴 터널을 무사히 헤쳐나온 졸업생들에겐 유난히 오랫동안 기억될 학창시절입니다.
3년 동안 친구들 얼굴도 못 보고 마스크도 못 벗어서 힘든 시간이 많았습니다. 친구들 얼굴을 실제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이제 좀 친근감이.
뭔가 울컥하면서도 같이 졸업해서 즐겁고 저희가 다시 빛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졸업할 때까지 친구들의 맨얼굴을 한 번도 못 볼 것만 같았던 걱정을 덜어내고 다시 만난 일상. 웃음과 격려, 위로가 유난히 뭉클해지는 대면 졸업식은 학사 일정이 조정되면서 대부분 1월에 진행됩니다. HCN 뉴스 윤경보입니다.